먹방.
무슨 먹방이에요? 야, 이빨 안 아파?
이빨 안 아파.
야, 초콜릿 먹고 뭐 어디 닦아야지?
응?
초콜릿 먹고 뭐 해야 돼요?
치과.
치카 치카?
치과. 치과. 치과 가야 돼. 치과, 치과.
초콜릿 먹으면 이빨 닦아야 돼요? 그걸 똑들이 다 뜨냐 이놈아. 뒤집어봐, 명아야. 맛있어?
응. 근데 언니는 왜 여기서 먹어?
안에서 먹어도 돼.
왜? 왜?
왜 안에서 먹어도 되냐고?
응.
그건 손님 마음이지. 안에서 먹어도 되고 바깥에서 먹어도 되고.
집에 가도 또?
응, 집에 와서 먹어도 되고. 먹을만해? 이거 무슨 맛인데?
응.
초콜릿 맛이야? 초콜릿이 초콜릿 맛이야?
응. 그럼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응. 먹으면, 잠깐만.
아, 네. 어우, 초콜릿 맛이야? 초콜릿 냄새야? 뭐 이거 다 먹으려고?
응. 응.
다 먹으라 그래.
먹던 걸 먹으면.
먹던 건 먹으면 안 돼?
응. 그럼 두 개만 사지.
뭐를?
이거 초콜릿. 아니, 왜 이렇게 안 떼죠? 아니, 아이씨. 이거 왜 그래?
어휴, 씨.
너 오늘 재밌게 놀았어?
응, 아빠, 여기 손.
왜 이렇게 날라다니지, 얘네들?
뭘, 아빠 뭐네, 파리. 아빠, 여기 파리.
응?
<laughs>
없잖아, 이놈.
아빠 코에 파리. <laughs> 아빠 입에 파리.
입에 마스크 쓰고 있는데?
아빠 마스크에 파리. <laughs> 아빠 여기 기대봐. 마스크 파리가 있어.
마스크에 파리가 있다고?
응. 응. 와. 아빠 귀에 파리. <laughs> 앞지당. 아빠, 이 안에는 파리.
응? 마스크 안에 못 들어가.
아니야, 조작할 수도 있다. 여기 안에, 여기 이렇게 해서.
파리는 손이 없어서 마스크 못 들어. 그래서 못 들어가. 선풍기가 있어야 되겠는데?
아빠도 이거 줄까?
내가 다 먹는다며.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맛있다고?
응. 맛있어. 초콜릿. 아빠 초콜릿 안에 뭐 들어가 있게?
코코아.
코코? 땡!
또 뭐 들어가 있어?
초콜. 초콜릿. 초콜릿 안에 들어가지?
초콜릿은 코코아로 만드는 거야.
맞다. 아빠, 빵!
야, 아빠를 쏘면 어떻게 해, 그만. 뭐야, 집에 와서 밥 먹어야지, 이제.
이거 다 먹고.
아니, 그 다 벗기지 말고 손으로 잡지 마. 손으로 잡으면 녹아.
아이, 응, 응.
그래서 은박지가 있는 거야. 손에 안 묻으라고. 은박지 조금 벗겨내. 그렇지. 이쪽도. 옳지. 여기 밑에 잡아. 이렇게, 이렇게. 그럼 손에 안 묻잖아. 그럼 녹아도 손에 안 묻지?
이게 손에 묻었잖아.
벌써 묻었어?
응.
그거 봐. 그러니까 은박지를 잡아야지. 손에 안 묻게.
여기 또 묻었잖아.
거기 또 묻었다고?
왜 기대가.
닦으면 되지.
근데 초콜릿 씻으면 초콜릿가 녹아.
씻으면?
응.
응, 씻으면 물에 녹아.
맛있어.
맛있어?
응.
어린이집에서도 비 많이 왔어?
얼만큼 왔는데? 그렇게 많이 왔어? 도장에서 비 많이 왔어? 오늘 운동했어, 명아? 그렇게 많이 했어?
나 김다니 나 이렇게 작고 면이 입 맡기면 커.
응. 그래?
응. 나 언니는 왜 또 게임하는 거야?
언니 게임하고 있어?
응. 그치?
게임이 재밌나 봐. 명아 이제 들어갈까?
아니, 언니 그거.